안녕하세요. 스탠다드치과 연제웅 원장입니다. 오늘 일 분 큐 앤 에이 질문은 치아가 빠진 채로 생활하면 치매 확률이 올라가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은 그렇다입니다. 어, 이를 빼는 행위 자체가 치매 위험성을 올리는 것은 아니고요. 어, 치아가 빠진 채로 생활을 하게 되면 치아의 상실된 개수에 비례해서 그만큼 치매의 위험이 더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한 연구에서는 치아 하나를 잃을 때마다 치매 확률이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고 보고를 하고 있고, 이제 우리가 치아가 다 있는 사람과 완전히 이가 하나도 없는 사람 사이에는 어, 치매 확률이 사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어, 보고한 연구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치아의 상실로 인한 저장 능력이 떨어질수록 어, 인지능력 저하, 치매의 위험성이 더 올라간다 라는 게 오늘 일 분 큐 앤 에이의 어, 답이 되겠습니다. 치아가 상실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잘 관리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또 혹시라도 어, 치아를 빼게 되는 상황이 온다면 어, 이를 방치하지 말고 너무 늦지 않은 시기에 상실된 치아를 회복하는 치료를 해주는 것이 우리가 치매 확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스탠다드치과 연제웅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